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 메이저리그 오프시즌을 뒤흔든 가장 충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이 계약이 역사가 됐는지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모두가 조용하다고 생각했던 순간, 진짜 승자는 이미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카일 터커 영입전의 최종 승자는 엘에이 다저스였습니다. 토론토 블루제이스, 뉴욕 메츠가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때 다저스는 마치 관망하는 팀처럼 보였죠. 하지만 그건 착각이었습니다. 다저스는 늘 그래왔듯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가장 큰 한 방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십육 일 한국 시간, 소식이 전해지는 순간 메이저리그 전체가 술렁였습니다. 다저스가 카일 터커와 사 년 총액 이억 사천만 달러에 합의했다는 소식이었죠. 이 계약은 단순한 고액 계약이 아니었습니다. 옵트아웃 조항, 연평균 금액, 그리고 시장의 흐름까지 모두 바꿔버린 계약이었습니다. 이번 계약에는 이 년 차와 삼 년 차 종료 후 옵트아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터커가 원한다면 계약 중간에 다시 시장에 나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선수에게는 엄청난 자유도이고 구단 입장에서는 그만큼 강한 자신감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다저스는 터커가 이 계약을 충분히 뛰어넘는 가치를 증명할 거라고 믿고 있는 겁니다. 특히 비교 대상이 된 팀이 뉴욕 메츠라는 점에서 이 계약은 더 큰 의미를 가집니다. 메츠는 터커에게 삼 년 총액 일억 이천만 달러에서 일억 사천만 달러 수준, 연평균 최대 오천만 달러에 달하는 초단기 초대형 계약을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짧지만 강력한 승부수였죠. 하지만 다저스는 여기서 한 수 더 나갔습니다. 연평균 금액을 더 올렸고 옵트아웃이라는 결정적인 카드까지 얹었습니다. 결국 터커는 다저스를 선택했습니다. 이 선택은 단순히 돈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우승 가능성, 팀의 방향성, 그리고 본인의 커리어를 모두 고려한 결정이었습니다. 이번 계약에서 가장 놀라운 부분은 연평균 금액입니다. 터커가 받게 되는 연평균 금액은 메이저리그 역사에서도 손에 꼽히는 수준입니다. 같은 외야수 포지션의 슈퍼스타들을 모두 뛰어넘었습니다. 이제 터커는 명실상부하게 리그 최고 대우를 받는 선수 중 한 명이 됐습니다. 물론 이 계약에는 defer, 즉 지급 유예가 포함돼 있습니다. 총액 이억 사천만 달러 중 삼천만 달러가 나중에 지급되는 구조입니다. 이 때문에 실제 계산되는 연평균 금액은 약 오천칠백십만 달러로 평가됩니다. 그래도 여전히 메이저리그 최상위권, 아니 사실상 최상단에 가까운 수치입니다. 이 계약이 더욱 흥미로운 이유는 다저스가 감수해야 할 대가 때문입니다. 터커가 qualifying offer를 거절했기 때문에 원소속팀은 보상 드래프트 픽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다저스는 이번 오프시즌에서 이미 상당한 출혈을 겪고 있었습니다. 앞서 에드윈 디아즈를 영입하면서 다저스는 상위 드래프트 지명권과 국제 보너스 풀을 잃었습니다.
여기에 이번 계약으로 또다시 중요한 지명권을 포기하게 됐습니다. 그럼에도 다저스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전력이 중요하다는 뜻이었습니다. 다저스는 왜 이렇게까지 터커를 원했을까요? 그 해답은 지난 시즌 외야 성적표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다저스 외야진은 출루율, 삼진율에서 분명한 약점을 드러냈습니다. 팀 전체 출루율은 리그 하위권이었고 삼진은 너무 많았습니다. 강해 보였던 다저스 타선에도 분명한 구멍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 터커가 들어옵니다. 터커는 단순히 홈런을 치는 타자가 아닙니다. 선구안, 출루 능력, 컨택, 그리고 꾸준함까지 모두 갖춘 선수입니다. 지난 시즌 볼넷과 삼진수가 거의 같았다는 점은 그의 타격 접근 방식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출루율은 삼백칠십칠, 삼진율은 리그 상위 퍼센타일. 이 수치들은 다저스가 가장 원하던 요소였습니다. 터커 한 명의 합류로 다저스 외야 전체의 공격 구조가 바뀔 수 있습니다. 상대 투수들은 더 이상 쉽게 승부할 수 없게 됩니다. 수비에서도 변화가 예상됩니다. 터커는 주로 우익수를 맡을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기존 외야진의 위치도 자연스럽게 조정됩니다. 완벽한 엘리트 수비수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팀 전체 수비 밸런스는 오히려 좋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 계약은 단순한 선수 영입이 아닙니다. 다저스가 앞으로도 메이저리그의 중심에 서겠다는 선언입니다. 지금의 전력에 만족하지 않겠다는 메시지이고 우승 창을 최대한 길게 가져가겠다는 의지입니다. 카일 터커에게도 이번 선택은 큰 전환점입니다. 최고의 대우, 최고의 무대, 그리고 가장 큰 기대 속에서 뛰게 됩니다. 성공하면 전설이 될 수 있고 실패하면 그만큼의 압박도 감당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커리어를 보면 그는 이 무게를 감당할 준비가 된 선수입니다. 조용히 움직였지만 가장 크게 판을 흔든 팀. 모두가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가장 강력한 카드를 꺼낸 다저스. 그리고 그 중심에 선 카일 터커. 이번 계약은 앞으로 몇 년간 메이저리그를 이야기할 때 반드시 언급될 장면이 될 겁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입니다. 그라운드 위에서 이 선택이 옳았다는 걸 증명하는 것. 다저스의 선택, 터커의 결정, 그리고 다가올 시즌의 결과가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낼지 우리는 지금 그 시작점에 서 있습니다.